왔네요. 프라이스 대위님, 명령 대기 중입니다.
좋아, 절반은 중위를 따라가고 나머지는 날 따라와.
예.
딱 붙어서 내 명령 잘 듣고 돌파한다. 알았나? 와처, 도착했다. 이제 시작한다.
알겠다. 놈을 잡아와.
쉽게 당해주진 않을 겁니다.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응? 가시.
에스에프 도착했습니다. 명령하십시오.
와처, 마카로프가 열차를 조종하는 것 같은데 우리도 가능한가?
방화벽을 뚫는 중이다. 보통 해커는 아니었나 봐.
전방에 코니. 아직 안 들켰습니다.
그래, 계속 은밀하게 간다. 조심했어.
클리어.
와처 식스다. 기차 터널 클리어. 연결부로 간다.
확인. 환풍구를 통해 연결부로 가는 쪽을 추천한다.
확인, 알겠다.
브라보팀 제로세븐이다. 지금 공격받고 있다. 놈들한테 인질이 있다.
호출해.
알겠습니다, 식스.
와처, 민간인 사망자를 다수 발견했다.
우리가 마카로프를 못 막으면 훨씬 더 많이 죽을 거야.
당연히 그렇겠지. 고스트 가지, 현재 상황은?
놈들 사선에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전진할 수 없습니다.
모든 수단을 동원해. 우린 반드시 살아서 여길 떠난다, 브라보.
물론입니다.
다음 방의 인질이다. 사격주의.
알겠습니다.
А что, это мысль. 차고 클리어! 인질 확보. 사상자는 없다.
다들 대피시켜.
세상에, 세상에! 저희가 하겠습니다. 다들 후방 엄호해.
와처, 여기는 세븐원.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 오버.
마카로프가 마지막으로 있던 위치야. 긴장 풀지 마.
준비해. 마카로프가 문 뒤에 있을 수도 있다.
신호주십시오, 대위님.
이동한다. 밀어붙여. 들었어.
움직여!
보인다! 전방에 코니가 더 있습니다.
간다. 기체 조심해.
계속하면 됩니다.
어, 아, 지금 교전 중이다. 현재 상태는?
기차 터널로 가고 있습니다. 마침 민간인이 있습니다. 쫙 깔려 있습니다.
알겠다. 우린 전진하고 있다. 마카로프가 근처에 있을 거야.
저그너시다!
무장했다. 처리해. 적 저거나 처리.
새끼들이!
처리하십시오, 대위님.
적 저거나
처리해야 됩니다.
잡았다.
다 끝나갑니다.
더 갑니다, 대위님.
이동한다, 소프. 확실히 처리해야지.
이번엔 절대 안 놓칠 겁니다.
식스, 여기는 가즈. 코니의 압박이 너무 심합니다.
마카로프가 아직 있다는 거겠지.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병력을 잔뜩 깔아놨습니다.
알겠다, 고스트. 적을 처리한다.
마카로프를 놓치면 안 됩니다. 대위님, 코니가 폭탄을 지키고 있습니다.
보인다. 에스에프 주변 방어!
알겠습니다.
스톱! 폭탄 확인해!
이 분 남았습니다.
브라보팀! 연결 플랫폼에 폭탄이 있는 걸 확인했다. 현 위치로 지원이 필요하다. 당장!
확인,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러다 좆된다. 소프 빨리!
대위님, 폭탄 처리는 혼자 못합니다. 도와주십시오.
해제할 수 있겠나?
예, 돌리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스네이크 캠 넣으십시오.
듣고 있다. 말해, 소프.
더티방, 씨포하고 방사선 가루입니다.
터지면 바깥으로 다 새어나갈 거야. 어떻게 해제하지?
큰 회로 기판에 있는 제조업체 로고가 필요합니다. 보이십니까? 회로 기판에 있는 로고입니다.
회로 기판의 로고는 곰이다.
확인. 곰, 자릅니다. 됐다. 시간 좀 벌었습니다.
대위님, 조심하십시오. 마카로프가 터널에 있습니다. 놈이 그쪽으로 갑니다.
소프, 들었나?
예, 근데 폭탄에선 손 못 댑니다.
소프! 총을 쏴!
나오면 터질 겁니다. 엄호해 주십시오.
씨발, 브라보! 여기 지원 사격이 필요하다.
지금은 못 갑니다, 대위님. 코니가 터널을 봉쇄했습니다.
그럼 뚫어!
엄호해 주십시오.
All clear! 경찰은 죽었다.
스네이크 캠을 쓰십시오.
식스, 여기는 제로세븐. 지금 돌파하고 있다.
빨리 와! 다음 뭐지, 소프?
뇌관을 찾으십시오. 좌측 아래 구석입니다.
확인. 뇌관 씨포에 달려있다.
예, 일련 번호가 있을 겁니다. 세 번째 숫자가 뭡니까?
숫자는 구다.
좋습니다. 이 폭탄은 퓨즈가 두 개입니다. 동시에 잘라야 됩니다. 빨간 선.
빨간 선 확인.
됐어! 내가 처리한다.
지옥으로 떨어지라고. 확실히 했어야지.
갔습니다.
미친. 소프!
대인님, 폭탄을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 빨간 선을 찾아. 빨간색이다. 같이 해야 된다고 했어. 세세한다.
네, 셋입니다. 갔습니다. 미친. 소프! 대인님, 폭탄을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 빨간 선을 찾아. 빨간색이다. 같이 해야 된다고 했어. 세세한다.
네, 셋입니다.
하나, 둘, 셋.
해제, 해제 완료. 안전합니다.
전대원, 들리면 응답하라. 여기는 브라보 식스. 폭탄을 처리했다. 이제 안전하다. 아군 사망 한 명.
최고의 전우였다.
강인하고
어떤 작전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아주 대담했지. 고생 많았어, 소프.
다시 보자, 브라더. 우리한테 맡기고.
편히 쉬어, 소프.